서울역
가자.
그 일세기 올라가. 더 올라가고?
응, 더 올라가자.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자.
네.
많이 올라왔네. 와, 여기 꽃도 있고. 어디로 갈까? 개나리야.
꽃을, 꽃을, 꽃은, 꽃은 까는 거요?
응? 얘는 개나리야. 우와!
이건 성이요?
뭐야?
성인데요?
아, 성 아니고 서울역. 저건 서울역. 자동차 많다. 저기 남대문도 있어. <laughs> 현우야, 너 멋지다. <laughs> 무슨 생각해? 지현우 씨, 무슨 생각하세요? 잠시 인터뷰 가능하세요?
저, 음, 거기에는 사가 들여오고 계셨어요.
헉, 저기에는 차가 들어오고 계셨어요?
네.
계셨어요라는 말을 쓸 수 있어요?
네.
우와, 대단하다, 현우.
다리 훈련대 더 달릴게요.
어, 더 달리세요. 지현우 어디지? 까꿍. 여기 있네. <laughs> 지현우 여기 숨었어? 정에 숨었어, 정?
네.
<laughs> 여기서 쉬고 계시는 거예요? 저기 딴 데로 가볼까요? 이제 이쪽으로, 오- 거기 가면 안 돼. 아, 여긴 이제 기차 보이겠다, 현우야. 내가 보여주고 싶던 게 바로 이거야. 현우 기차 좋아하니까.
그런데 기사가 뒤에는 또 기사가 없네.
<laughs> 그니까 말이야. 기차가 없네? 이제 오겠지, 기차가?
네.
기차 기다릴까?
네.
그래, 기차 구경하고 가자. 저기도 왔다! 현우야! 기차!
이건 기차가 두 개 왔네.
어, 기차가 두 대 왔다! 인터뷰 잠깐 할게요. 이름이 어떻게 돼요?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딸꾹.
딸꾹질이 이름이에요?
네.
아, 그럼 딸꾹질 씨 몇 살이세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.
다섯 명이요?
네.
<laughs> 다섯 살이라는 거예요? 다섯 명이라는 거예요?
다섯 명.
다섯 명이요? 아, 딸꾹질 씨가 다섯 명이 있다고요? 기차가 또 왔습니다. 안녕. 잘 다녀와.
또 기차 있네.
어, 현우야 안녕 해줘, 사람들한테. 잘 다녀와.
안녕. 잘 타요, 와요, 사야마.
<laughs> 여기 보고도 안녕 해줘, 현우야. 아니, 선생님 보고.
안녕.
선생님, 여기. 안녕 해주세요.
안녕.
좋아요.
안, 안녕.
<laughs> 좋아요. 좋아요. 구독 눌러주세요.
구독 눌러주세요.
여기 보고 해야지, 현우야.
눌러주세요.
여기 보고 하세요.
눌러주세요.